한 나라를 대표하는 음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다는 것은 글로벌 문화 인지도의 상징이기도 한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 음식 하면 김치라고 외치듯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 하면 바로 김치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들이 김치 먹기에 도전하면 매워하며 괴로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김치 열풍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른에서부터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남녀노소 불문 김치를 찾는 외국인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몇 년 사이에 김치를 잘 먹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늘어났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갑자기 외국인들의 입맛이 바뀐 것일까요? 김치를 잘 먹는 외국인들을 보면 김치를 더 이상 매워하지 않는 것인지 신기할 정도인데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김치는 호불호가 강한 음식일 수 있는데요. 김치를 처음 먹어본 외국인들은 보통은 매워하다가 점차적으로 맛있다는 반응이 있는 반면 김치 냄새를 맡기 힘들어 한국 음식을 잘 안 먹는 외국인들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외국인들이 김치를 메인 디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요즘 K푸드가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자 한국인들이 여러 음식에 김치를 곁들여 먹는다는 걸 알게 된 외국인들. 예를 들면 라면과 김치의 궁합입니다. 한국 라면의 인기가 높아지자 덩달아 김치의 인기까지 높아졌는데요. 라면에 김치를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이제 그들에게도 메인이 아닌 반찬으로 곁들여 먹으면 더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된 것이죠. 거기다 전 세계에 코로나가 퍼지자 코로나에 대응하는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음식들을 찾게 되었는데요. 여러 음식들 중 한국의 김치가 코로나 발병률과 사망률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연구 결과 김치 원료 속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완화를 통해 코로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한국의 김치가 코로나 발생 이후 폭발적으로 전 세계인의 많은 관심을 받게 된 것이죠. 이번 연구에서 국가별로 코로나의 발생률, 증상의 심각도, 사망률에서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 이유를 추적했는데요. 특히 한국 등 동아시아와 사하라 인근 아프리카 국가에서 코로나로 인한 사망률이 낮은 것에 주목했습니다. 사망률이 낮은 국가 중 호주와 뉴질랜드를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는 김치와 같은 발효 채소 또는 다양한 향신료를 많이 섭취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죠. 김치를 연구 중인 프랑스 몽펠리에 대학의 한 교수는 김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데다 TRP 활성을 낮출 수 있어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 완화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이다 라며 한국에서 코로나로 인한 사망률이 낮고 중증 환자가 적은 것은 김치 덕분일 수 있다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김치와 함께 K푸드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접할 기회가 늘어나고 자연스럽게 먹게 되다 보니 현재는 한국의 매운 음식들을 즐겨 먹는 외국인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김치가 전 세계를 강타하게 되자 직접 만들어 먹겠다는 사람들도 많아졌는데요. 일본의 한 고등학교에서 김치를 직접 만들어 먹는 동아리가 생겨 화제입니다. 한국 학교에도 없는 김치 동아리가 일본에 생기다니 놀랍고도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동아리는 2022년 일본 오사카에 있는 카이세이 가쿠엔 고등학교에 생긴 김치부라는 동아리입니다. 학교가 코리아타운 근처에 있다 보니 재학 중이던 한 학생이 김치의 영향을 받게 되어 그것을 착안해 김치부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학생은
처음엔 김치가 너무 매워서 맛이 없었는데 갈수록 괜찮아졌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맛이 맛있는 것인지도 알게 됐어요.
라고 하며 김치의 참맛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김치부의 부원들과 고문교사 모두 김장 초보라는데요. 그럼에도 김치부에 들게 된 이유는 김치부라는 이름 자체가 참신하고 재미있어 보여 호기심에 들어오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다 김장을 해보고는 너무 재미있어서 1년이 지나도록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김치부 부원은 10명의 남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처음엔 2명으로 시작했던 동아리가 1년이 지나니 이렇게 부원들이 늘어 매일매일 재미있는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치부 학생들은 그동안 온갖 김치를 먹어보았는데 생각보다 김치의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동아리의 학생들은 일주일에 3번 정도 김치를 만들고 있는데요. 배추를 절이는 것부터 양념까지 직접 만들고 김치를 담그는 등 김치에 진심인 아이들입니다. 김치부 동아리 학생들은 김장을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시판 김치를 시식하고 재료도 직접 사보고 재료들을 재배하기도 하며 김치의 맛을 연구하는 데 열정을 쏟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김치를 직접 만들어 축제 때 김치를 팔기도 하며 김치 담그는 법을 강의하기도 하면서 김치를 알리며 지역사회와 소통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코리아타운이 근처에 있다 보니 학생들은 김치를 만들어 주변 상인들에게 가져가서 조언을 구하기도 하는데요. 이 학생들을 본 상인들은
애들이 이럴 수도 있구나 생각하니 기쁩니다. 저도 김치부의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에 흥미를 갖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내가 가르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알려주려고 합니다.
라고 학생들을 기특해하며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김치부 동아리 학생들은 전국 츠케모노 그랑프리 대회에 출전을 위해 창작 레시피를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오이가 들어간 배추김치, 완두콩이 들어간 김치, 명란젓 김치, 감김치 등 다양한 레시피를 만들며 시도했답니다. 그러다 콩고기와 소보로라는 찐 생선을 으깨어 말린 음식을 곁들인 배추김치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 레시피는 대회 1차 전형을 통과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의 이야기가 한국에 소개되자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한 동아리인데 기특하다.
기회가 되면 한국의 김치 맛을 보여주고 싶다.
나도 김장할 줄 모르는데 대단한데.
김치 클럽 때문에 일본에 가고 싶어졌어.
그 마음 변치 말기를.
반드시 제대로 된 갓김치를 성공해야 합니다. 김치의 갓은 바로 갓김치입니다.
한국의 고등학생인데 김치부 학생들 정말 착하네요. 응원합니다.
고등학교 다시 다니고 싶어지네.
성인이 되면 한국에 꼭 놀러와봐. 좋은 기회가 될 거야.
학생들만의 창의력을 더해서 멋진 김치 많이 연구하시길 바래요. 화이팅!
김치를 향한 이들의 열정에 이처럼 응원하는 댓글을 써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
만약에 우리나라에 김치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로 매일 김치를 달고 사는데요. 김치는 누가 뭐라 해도 한국인의 영원한 밥도둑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